성 아닌가? 얼떨결에 mid. 아니 뭐야? 야 뭐야? 뭐야? EQ 형 Q. 아 지렸다. 오케이. 아 빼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 뭐야? 헤카림 저기 있는데? Nice! 풀 뺐다. 아 뭐야? 오 살았다. 오 뒤질 뻔했다 진짜. 아 진짜 mana 없긴 한데. Nice! 뭐야 이거? 아 이거 W 맞췄으면 딴 건데. Nice! 점화까지 뺐다. 아 씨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 야. 아 위에 왜 그래? 야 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왜 계속 싸워? 아 좀 그만 kill 줘. 아 씨발. 오케이. 이 새끼 왜 빼고 가냐?
제압되었습니다.
Nice. 아 너무 너무 빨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발. 와 존나 아깝다.
아군이
어우씨. 야 씨 너무 아파 미친. Nice. 포탑 없잖아. Nice. Nice 뭐야?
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! 이거지! 아, 잠만. 나이스! 뭐야? 야야. 빼야 될 것 같은데? 어. 뭐야? 아, 씨발! 아, 잠만, 잠만. 아, 너무 아파. 아, 씨발! 아니, 하이머딩거 왜 여기 있냐? 아, 저것도 죽은 것 같은데? 야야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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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야, 쟤 뭐해? 나이스. 나이스! 맞춰라. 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뭐야? 아! 아, 씨발, 존나 안 죽어. 아, 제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왜 계속 저기 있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이거 잘라면 무조건 잘라야 되는데, 이거? 나이스! 라고? 아니, 뭐해, 뭐해, 뭐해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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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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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이스!
마무리.
야, 바로 먹어라, 빨리. 나 바로 내는다. 나이스! 와.